싸움을 만약 하기 전에 어느 한쪽이 top을 밀었으면 좀 더 심플한데 이거 약간 세게 때리기 아니 연계.
와, 사이언. 오! 와! 와, 연계 뭐야 방금. 저게 다 같이 포커싱을 해서 죽이는 게 너무 멋있다 방금. 자, 밴 pick 이제 들어갈 것 같네요.
맞습니다. 그만큼 실전 감각이라든가 뭐 컨지 궁금하네요.
저는 서포 쪽에 밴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1세트에 남아 두 경기 있습니다.
한화 입장에서.
자, 그러면 양 팀의 대결 한화생명과 T1 한화생명이 블루 사이드인 가운데 첫 번째 세트 밴 픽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난번에 서포터의 밴을 당했을 때 T1이 조금 삐걱거리는 모습이 분명히 나왔기 때문에 한화가 서포 쪽에 저격 밴을 하지 않을까. 뭐 바드, 니코, 그리고 그나마 하나 자르면 오로라?
1세트에 픽들이 나오고 네, 결국 그런 게 hard tier list tier 5의 매력 같아요.
오로라가 레드에서 먹었을 때 돌릴 수 있는데 주도권을 둘 다 가져갈 수 있어서 되게 좋거든요. 아, 역시 바드 밴 먼저 나와주고요.
양 팀의 선수들과 함께 준비하던 밴 픽에서 픽을 넣어서 밴 픽의 완성도가 올라간다는 확신이 있으니까 그렇죠.
자, 여러분 아지르 자르고 시작하죠. 첫 밴. 자, 니코까지 자르나요? 그러면 오로라부터 자를까요? 아니면 니코부터 자를까요?
블루 진영의 특성상의 케리아 확장만을 시전했고 선pick하는 게 아니라면 자르는 게 맞죠.
럼블을 자르네요. 아, 럼블 밴의 의미는 1pick에 50을 먹고 싶다는 건데, 이거는 판테온 50, 판테온 50 이거 둘 중에 하나 남는 거 먹겠다는 건데, 제 생각에 판테온을 그냥, 판테온을 그냥 먹는 쪽으로 그냥 50 밴하고 협박하죠.
공 같은 걸 의식할 때도 더 많이 T1의 마지막 밴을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밴이네요. 그러니까 자를 테니 잘라서 무난하게 한다 느낌이 있죠.
이거 그냥 너네 판테온 밴 안 하면 요네 먹겠다. 요네 쪽도 있기 때문에 아직 한화 입장에서는 판테온 요네 어떻게 할 거죠?
무난한 구도의 T1이 무난하게 밴을 한다면 특히나 top에 있는 오로라 같은 모를 것 같고 이걸 이제 어디가 중요하겠네요.
요네도 되게 신경 쓰긴 하거든 T1이. 그냥 판테온 자르고요. 자, 남아있는 픽들 뭐 있죠? 그웬 있고요.
top은 조금 더 가능은 한데 와, 이렇게
오리아나 선pick. 제카 선수가 오리아나 선pick. 아, 저 이거 일단 저는 제 입장에서 호재예요.
약간 상대 픽을 뺏는 의미도 있고 웬만하면 라인전 단계에서 약간 안정적인 느낌이
이거는 뺏어가는 픽인데 저는 솔직히 제카 선수 오리아나 별로 무섭지 않습니다. 정통 메이지를 페이커 선수가 오리아나를 워낙 잘 다루기 때문에 1pick을 하는 거지, 이거는 진짜 대놓고 뺏는 거거든요.
픽 오리아나 준비했습니다. 한화생명. 그리고 남아있는 정글러를 자르반과의 시너지가 좋아서 를 한 번에 아마 니코를 하면은 이거 씨가 니코로 선택을 했던 거고 열려있는 니코를
야, 여러분 갈리오? 그쵸, 니코 좋죠. 니코 좋아요. 일단 케리아 니코 가져가면 그냥 질 것 같은 생각이 안 들어. 니코 신짜오? 아니면 니코 갈리오? 자르반! 와, 자르반도 티어가 이게, 야, 자르반도 티어가 진짜 많이 올라왔다.
그것도 뺏어오는 느낌.
설마 여기서 자르반이 나올까 했는데 아무래도 미드가 오리아나 뚜벅이다 보니까 나오는 것 같고요.
그렇군요. 이렇게 한 다음에 픽에서 상대의 미드를 공략하는 애니 자르반 같은 걸 아니면 뭐 라이즈를 같이 맞춰갈 건지를 선택을 하면 되는 거고 역시 남아있는 픽도 T1 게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뽀삐! 그치, 뽀삐. 이게 자르반 카운터 뽀삐. 야, 나오네요. 오로라까지. 오케이, 돌리는 픽으로 나오고요. 자, 이제 갈리오 같은 거 나와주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러면 그냥 자르반 궁에 갈리오 덮어주면 되니까.
뽀삐의 위치는 지금 봐야겠지만 기본적으로 top 오로라 mid 오리아나가 거 자체가 라인전 단계에서는 비비기 것 같아요.
또 오로라 오리아나가 지금 mid top이 확정된 상태라서 top 아니면 갈리오인데, 제 생각에는 어차피 내려가서 뽑을 게 많다면 갈리오가 맞고, top을 뽑을 게 없으면 top이 맞아요. 암베사 같은 거 그냥. 그쵸, 갈리오. 아, 좋습니다.
영약하는 조합을 짤지 이후에 나올 도란 선수의 픽에서 좀 보이네요.
오케이, 이러면 원딜 쪽 밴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 4pick에 이제 왼쪽에 탱커가 없다 보니까 진 위주로 가야 돼서 루시안이나 알리스타 밴 좋고요.
니코를 중심으로 한 폭발적인 시너지 조합이 될 것
렐까지 자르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딜라이트 선수면 일단 진 밴 당할 것 같아요.
뽀삐 위치에 대한 확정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도 나오는 겁니다.
이건 조합이 너무 진이 이뻐가지고 진은 잘릴 것 같고, 근데 11을 밴해주면 우리 입장에서 좋은데 그냥.
그렇죠. 같은 상황이라 있는데 원딜의 선 라칸 지금까지는 뽀삐의
아, 라칸까지. 아, 유지력이 좋은 서포터들을 밴해주네요. 딜라이트 선수가. 이러면 렐 할 것 같고요.
네.
일단 진 니코 가서 코르키도 잘렸으니까. 왜냐면 바이퍼 선수가 바루스를 가져가도 좋고 뭘 가져가도 지금 라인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코르키가 없는 상태에서 루시안 정도만 견제가 되거든요.
끝까지 니코 고르는 게 맞는 것 같긴 합니다. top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이제 뽀삐의 존재 때 암베사 같은 걸 바로 하기가 약간 불편해 보여요.
루시안 정도만. top 뽑고 막pick 원딜 어떤데? 이거 괜찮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루시안이 좀 의식돼서 제 생각에 진 뺏기면 루시안 하고 진 안 뺏기면 막pick 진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재밌는 게 앞라인이 장난 아니죠. 원딜 쪽 픽이 좀 이러면은 뽀삐 그래서 가져가면서 상대가 앞라인이 든든하니 같이 맞출 생각하는 거겠죠.
이렇게 루시안 나와. 그러니까 루시안 브라움 나올 거 우려해서 이러면 이제 또 자야 같은 쪽으로 이제 틀 수도 있으니까. 아니면 케이틀린도 좋아요. 캐틀 니코가 라인전 되게 세거든요. 루시안 브라움 상대로.
이렇게 뽑아버리고 다 보나요?
오랜만에 구마유시의 케이틀린 한번 나와주나요? 근데 또 이제 진이 맛있긴 해 여전히.
이거 분명히 위쪽 밴 픽이 위쪽 밴 픽이
조합적인 거 봤을 때는. 와!
야, 딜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카이사를 선택을 하네.
실제로 평소에 진작한 게 나왔다면 많이 쟁쟁해질 수 있어.
이거 진짜 의외인데? 와, 이건 예상 못했는데? 카이사 니코가 또 맛있는 조합이죠.
카이사 항상 화제가 됐었는데 카이사 선호도가 높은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더 구도가 재밌는 상위에서도 강조하지만 애초에 조합 그리고 위쪽에 T1이 밸런스 챙김 파고들어서 상대한테 피니시를 했기 때문에 일리가 있는 거고요.
니코 들어가면서 카이사가 또 들어가면 난이도가 굉장히 낮아지기 때문에 오리아나랑 루시안이 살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뽀삐가 좀 걸리긴 해요. 뽀삐가 할 수 있는 게 너무나도 많은 게임이야. 일단 top 라인 주도권은 좀 없을 것 같고요. 오로라 대 사이온이면 갈리오도 없을 것 같고, 이게 전체적으로 주도권은 없어요.
한화생명도 그만큼 같이 또 밸런스 신경을 쓰려다가 오히려 라인전 주도권은 본인들이 바로 그냥 가겠습니다.
bottom 빼고는. 일단 진짜 다행인 거는 카이사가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 조합이에요.
1세트 보시죠.
그냥 자르반이랑 갈리오가 딱 궁 딸깍 해주면은 그냥 앞에 있는 거 때리면서 뒤쪽 딜러 라인 물렸을 때 날아가서 죽이면 되는 조합이라 조합적인 난이도 자체가 되게 낮아요, 우리 T1 조합이. 근데 반면에 이제 한화 조합은 라인전부터 좀 굴려야 되고 뽀삐가 그거를 보고 잘 받아쳐야 되는 조합이기 때문에 한화 조합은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높습니다. 탱도 없고.
최근에 같은 경우가 그래서 T1은 카이사 니코를 그만큼 bottom 쪽 라인전이 양
게임 같은 경우에는 오너 선수가 저는 bottom 쪽으로 정글을 내리면서 봐줄 것 같고요. 이제 한화는 top 쪽으로 올릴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어차피 주도권을 못 잡을 것 같아서. 아니면 레드 카정 크랙 한번 낼 것 같아. 이거 T1 분석했으면은. T1이 항상 저쪽에다가 와드를 이쪽에다가 안 받고 이렇게 먹으려고 하거든?
bottom 쪽의 중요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뭐야, 피넛 점멸 썼어.
이거
아니 점멸 썼는데 이거는 대놓고 분석하고 들어왔다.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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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것 같아요 지금. 덮치면 체력이 반도 안 돼요.
이거 분석하고 들어왔어요. 분석하고 들어왔어요.
꽤 강해서 그리고 지금 레드를 마무리하기에는 체력이 좀 많고 결국 밀려나고 그래도
아 잠시만, 비상인데 이러면은 그냥 칼부 먹는 게 낫죠, 뽀삐 입장에선.
왕이라서 괜히 저렇게 어렵게 싸움을 하고 그렇죠.
근데 이러면은 근데 괜찮아요. 괜찮은 게 뭐냐면 지금 뽀삐 점멸도 빠졌고 카이사 니코가 bottom 주도권 잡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오히려 bottom 쪽엔 호재야.
오너도 하면 안 되고 피넛도 그런 라인 주도권을 들어간 것도 있었고요. 언제도 그랬는데 이 초반에 그런 동선 스케일을 살리는 게 정말 대단하네요.
니코가 bottom을 압박할 수 있어서 그냥 자르반 정레드 들어가서 bottom 압박 계속 세게 하면 되고 오히려 한화 bottom이 좀 위험해졌어요. 사이온은 다이브 당해도 되거든. 근데 루시안 브라움은 다이브 당하면은 그냥 인생 망하기 때문에 이거는 서로 지금 피관리를 잘해야 돼.
밀어내는 데까지 성공했고요. 상대편 쪽으로 또 바로 찔러 들어갑니다. 오너. 이게 또 말씀하신 부분의 연장선으로 그래서
나이스, 너무 잘 먹었고. Bottom dive 하나요 이거?
교환하긴 하니까요. 되나요?
될 것 같은데.
타겟은 라인 클리어 겸 성공을 넣어서 지우고
니코만 죽이면 돼. 니코만. 오 잠깐, 너무 아픈데? 어?
세게 때렸어요.
잠깐만, 잘하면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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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니코 빼야돼, 니코 빼야돼.
코를 막아야 되는데 이중저주?
아 죽었다 이러면.
그래서 와, 오, 반격이 되게 잘 들어갔고요.
이게 이렇게 죽어버리네.
오로라도 약간 위험해 보이긴 했었는데 잘 산 거니까.
아 근데 이거 제우스가 너무 잘 받아줬다.
자, 받아주는 쪽에서 오히려 역으로 그런 게 또 1세트의 매력이라고 볼 수 맞습니다.
이게 확정 CC가 없다 보니까 지금 T1 조합 간단하거든요. 그냥 자르반 궁 딸깍, 사이온 궁 딸깍, 갈리오 궁 딸깍, 니코 궁 딸깍, 카이사 궁 딸깍.
T1이 직전에 제우스 구도에서 사고가 나긴 했는데 잔뜩 오른데요, 한화생명.
딸깍 조합. 비상. 아 너무 아픈데?
한번 세게 꽂아놓고 이러면 케리아가 예, 이건 버려야 돼요.
아 죽었다 이러면.
네. 그렇죠.
점멸 쓰면서 시간 끌기?
가봤자 최대한 시간 끌 생각인데 그것도 잘 안 됐고 너무 공격적으로 하는 거를 위쪽에서는 먼저 다수의 인원을 투입합니다.
아 이게 시간을 못 걸었다 근데. 케리아 지금 예열 중. 원래 T1이 항상 1경기 때 이런 모습 자주 나오다가 이제 점점 예열되면서 2, 3, 4경기 다 더 잘해지는 거 아시죠 지금?
한화생명. 저는 사실 이 장면 전에 그 얘기를 좀 하려고 했었는데 어떤 거요? T1이 밖에서 사고가 났다고 하더라도 제가 가능한 라인전이라 오브젝트 위주로 가면 괜찮을 것 같다는 얘기를 향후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거든요.
이 도움 닫기. 지금 잠 깨는 중. 어제 밴PK 아침 6시까지 해가지고 지금 살짝 살짝 잠 깨는 중. 3시 경기면은 이게 평소보다 한두 시간은 일찍 일어나야 돼서 좀 피곤해요, 선수 입장에서.
원래도 저런 T1 조합처럼 상체 있는 게 저는 핵심으로 봤는데 약간 블라하운드들이 나오고 있어요.
종강역까지 한 T1에서 한 30분 걸리니까 한 아침 10시?
그래서 뭔가 오브젝트를 이렇게
11시에는 일어나야 되니까 원래는 한 12시 반에 일어나서 아침
특히 뭐 치고 있는 모습은 있습니다. 피넛도 화면에 잡히네요.
더 봐야겠죠.
스크림 하고 씻는 게 거의 대부분인데, 어!
예, 놔란가요?
와!
뺏었어요.
뚜벅뚜벅 걸어가서 너무
예.
What?
부드럽. 예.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텔로 옵니다.
전용 싸움.
오로라.
이건 사이온 궁부터 박아야죠.
원래 뽑기를 가진 쪽이 오브젝트 주도권이 좋거든요.
사이온 궁부터 뚱 하고
홈런 한번 날려.
치다가 예, 그 날리면 끝이니까.
오늘 스틸은 좋았거든요.
미드 밀고 사이온 궁.
이제 홈런만 히트만 좀 잘하면
그래서 와봐.
자르반 자르반.
와봐. 방망이 들린다.
그치, 사이온 궁.
오로라 들어왔어.
나이스.
근데 날렸어요.
아래쪽. 와, 오리아나 터졌어요.
자르반.
아니 오로라 터졌어요.
한 방에 일단 터졌고 그래도 전력은 먹었는데 이 다음을 봐야겠네요.
전령 뺏겼고, 하지만 한타는 유리해. 이러면 한타는 유리해.
예, 뒤에 오로 옵니다.
예.
한타 너무 유리해. 오로라 터지고 시작해서 오로라 궁.
도란 쪽으로 내던졌고요. 버텼어요.
하지만 오리아나 궁 들어갔지만, 아 이러면은
않고 제우스는
갔고요.
살짝 살짝 손해.
킬과 오브젝트 교환이 일단 있다고 해서 이렇게 됐네요.
세 명한테,
네.
아, 안 죽는 거 봐.
네 명한테 둘러싸여서 맞고 있습니다. 도란.
안 죽어.
좀 깊게 와서
이게 브라움 뽑기라 나가기가
브라움 킬. 오케이, 다행이다.
일단 뒤를 잡.
근데 한화가 확실히 지금 좀 바뀐 게 뭐냐면 제우스를 엄청 봐줘요 지금.
반대로 전력을 보는데 사용도 한 거 그런 거 하나하나가 되게 위험한 구간을 피해.
원래 이러지 않았거든 한화가. 근데 확실한 거는 제우스 쪽으로 엄청 봐주기 시작해. 게임 양상이.
갈리오가 우물에 가 있네요.
원래 제우스 선수가 T1에 있을 때 항상 T1이 top을 봐줬잖아.
네, 그래서 아까 이제 한번 도란도 잡고 비에고도 잡고 커팅을 잘하고 있어요.
그쪽에 피드백을 좀 했나봐.
예.
왜냐면 한화에 갔을 때는 한화가 좀 bottom을 많이 봐줬거든요.
그래서 T1도 그래도 게임 자체가 막 크게 무너진 싸움을 만약 하기 전에 어느 한쪽이 top을 밀었으면 좀 더 심플한데 이거 약간 세게 때리기 아래쪽 연계 연계.
와, 사이온. 오! 와!
아, 근데 방금도 도란이 진짜 포지션도 그렇고 판단이
와, 씨. 와, 연계 뭐야 방금.
그리고 그러면서 케리아가 아래쪽에 있었어요.
아, 방금 연계 뭐예요?
네.
그냥 반대쪽에서 나오면서,
앞뒤가 같이 묶이면서 연계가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이퍼가 다 죽었고요.
아, 이러면은 아타칸?
대략 강타.
저게 다 같이 포커싱을 해서 죽이는 게 너무 멋있다 방금.
친구들 친구고 충분히 보고 대응할 수 있다라고 판단하는 게 맞거든요.
그림 같은 T1의 한타가 아니었나 방금은 진짜로.
사이온 만만해. 근데 갑자기 앞으로 들어오면서 박스 놓고 말씀하신 대로 케리아까지
와, 점멸을 예측해서 왼쪽으로 파고들었어요. 애초에 케리아 선수가.
못 도망가죠?
너무 잘 들어갔죠 이거는.
나름 살려고 애써봤습니다만 방법이 없었습니다.
사이온이 airborne 하고 자르반이 airborne 연계되면서, 와,
루시안 바이퍼 따라가는 거죠.
일단 사이온 밀어넣고
네.
좋은데요.
강타 마지막 뒤로
아, 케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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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리아! 와, 카이사 진입 미쳤고요.
뒤로 가서 먹긴 했어요.
루시안 카이사 교환 났고요. 이러면 오리아나 고립됐고, 오리아나 고립됐죠.
그러면 다음 어떻게 될까요?
오리아나 고립.
다시 진영을 잡는 게 중요하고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 카이사 조심해야 돼. 지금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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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돼.
위에 카이사 쪽, 카이사 쪽, 카이사
아, 카이사 터졌고.
오로라가 왔다 갔다 하면서 바이퍼 잡고
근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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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3마리, 돼지 3마리, 돼지 3마리 vs 탱커 3마리.
이러면 핵심 딜러 둘인데 살아있는데
덩치들은 맞거든요.
비비기
아, 플래시 이
T1도.
아, 근데 연계가 잘 안 됐어요. 연계가 잘 안 돼서 한화생명의 제우스와 제카가 번개합니다.
빗나갔고요. 아, 잠깐만요. 빼야 돼. 아, 이게 한화한테 아타칸이 들어가서,
그렇죠.
와, 이거를 또 가운데 헤집네요 제우스도.
아, 살짝 살짝 아쉽게 됐는데 이러면.
아, 그 카이사 궁이 돌거든요.
아, 잠시만요. 카이사 궁 3초 3초 3초.
여기서 시간 끌고 카이사가 날아오면서 뭔가 끊겼어요.
아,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동아리 끊겼어요.
네.
카이사 해주나? 카이사 보여주나?
때릴 수 있나요?
카이사 보여주나?
카이사 궁이 있긴 있어요.
때리면서,
어떻게 각을 근데 이게 좀
예, 원을 받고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애매하죠. 상대가 쫄쫄 뭉쳐
하는 건데 사이온 밀어넣고요.
예.
응.
만개 우리 하나 쪽에
니코, 니코, 니코. 나이스. 오리아나 자르고요. 제가 먹었고, 카이사 나이스.
잡고 포지셔닝을 강제시켰죠.
이거 다시 들어와요, 이거?
그래도 아무리 사이온이라 그래도
사이온 쪽이라도?
사이온 죽었다. 까비.
너무 많이 맞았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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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해요 서로.
지금.
조마조마하죠.
오로라도 약간 헤집는 포지션 보고 있고요.
그리고 위에서
예, 페이커 바이퍼.
잠시만. 이거 페이커, 페이커.
1대1 따로 때리는데요.
예.
그래서 합류.
근데 이러면 그렇죠.
합류는 빠를 수 있죠.
오로라 쪽.
어?
또 벽에 한번
오로라? 오로라 주냐?
제우스가 위험하긴 합니다.
맞게.
제우스, 제우스, 제우스. 오케이, 터졌고, 터졌어.
깔렸고,
그 다음을 봐야 돼요.
카이사 잘 빠졌고.
예, 덮이는 구도에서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갈렸어, 너무 갈렸어, 너무 갈렸어.
그리고 페이커도 가운데 포지션.
너무 갈렸어, 지금 너무
네.
그리고 압박가 안 돼서
갈렸어. 빼야 돼, 이러면.
그리고 바이퍼도 프리 딜이에요.
아,
네, 결국 용도 일단 한화생명이 먹고,
너무 갈렸어, 너무 갈렸어. 빠져야 돼, 이거.
그렇습니다.
안 좋은데?
먹고
그리고 오리아나가 거의 반 탱커 느낌도 있거든요.
아, 안 좋은데요, 이러면?
되게 자신감 있게 치고 나가면서 판을 깔죠, 제카도.
예, 계속 밀어붙여.
네, 한화생명!
백명
결국 한화생명 e스포츠 이 조합에게
아,
T1도.
근접
앞라인부터 때리는
잠시만.
이때는 못 버텨요.
비상, 비상, 비상. 갈려 궁 있긴 해.
네, 그래도
그래도
와!
갈리오라 제압이 되는데요.
일단 달려들었습니다.
와!
구마유시
와, 너무 잘 들어갔어. 너무 잘 들어갔어.
잠깐만, 그래도 카이사가 뒤로 가서, 근데 카이사가 오리아나 쪽 때리면서 오리아나 때리면서 최대한 데미지를
이거 진짜 너무 잘 들어갔어요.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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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오리아나 잡았어. 오리아나 잡았어. 이겼다, 이겼다, 여러분.
아, 이제 오로라가 버텼어요.
이겼다.
그렇죠.
이 다음은요 그러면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그래도 나머지가
루시안 봐야 돼.
카이사가
바이퍼, 저 바이퍼를 잡아야 돼요.
이거 루시안 봐야 돼. 루시안.
네.
바이퍼 쪽,
바이퍼를 잡아야 돼요.
루시안 봐야 돼요. 루시안.
바이퍼 쪽으로 뭉치.
그렇지. 이큐플.
네, 그래도 바이퍼
평타, 평타.
강제로
Q, Q. 아! 젠장. 아, 두 명은 안 돼. 아니, 말도 안 되는 거 할라 하지 마세요.
근데 친구들이 위아래로 와요.
진짜 이거 안 돼, 이거.
그렇군요. 또
하나 더 모입니다.
억지야, 이거.
위아래로.
아, 이건 억지예요, 진짜로.
그래서 한화생명 어셈블 했는데요.
사이온 궁 박아, 그냥 카이사 날라가.
카이사가 맞고
몸으로 들어가서 비빈다. 내가 몸으로 비빌게.
이건 억지야.
아, 근데 바로
네, 카이사 갑니까?
무효. 젠장.
버스했어요.
근데 저 안으로 어떻게 들어가요?
오케이, 다음 게임.
또 날아갑니다.
날렸고요, 날렸고요.
그래도
만개를 깔아도
맞겠지? 누가 때릴 겁니까?
그렇게 대격변을 써도
공허해요. 대가를 끌어야 되는데 카이사가 때려야 되는데 카이사가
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오오오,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가, 카이사가, 카이사가.
그래도
오!
뭐야?
뭐 보여주냐?
안쪽을 장동딩
와, 와. 야, 너무 잘했는데 방금.
근데 이러면 친구들은 나와서 그래도 일단 친구들이 나와서
오, 오, 오. 아, 아, 까비, 까비. 야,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이번에는
야, 오케이 했누, 오케이 했누, 오케이 했누, 오케이
멈출 수 없는
빨리
했누. 야, 이거 이기냐 설마 이거?
오리아나 전멸은 없어요. 오리아나 전멸은 없어요.
넥서스 앞에서 이거 한번 타워?
오리아나가 거꾸로 역주행.
타워를 깨서
역주행, 역주행, 역주행,
그리고 둥글게 둥글게.
예.
역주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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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주행.
잠깐만요.
잠깐만요.
덩치들 에워싸야 돼요.
안 되지, 안 되지. 너무 억지지 이거는.
네, 있어요. 예.
이건 너무 억지죠.
아니 근데
아니, 이건 너무 억지죠 진짜로. 아니, 이건 너무 억지죠. 이건 너무 억지죠. 이건 너무 억지죠. Shit, shit, shit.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예.
사용 먹자, 사용 먹자.
타이머가 한화생명 프로게이머라서 T1이 용을 뛸 수는 있거든요.
와, 제카 무빙 지렸다 방금. 근데 뭐냐 방금?
그래서 인원수가 좀 비더라도 그리고 여기 시간 끌고 오로라가
사용 안 되나요?
이거
backdoor.
오로라, 오로라.
시간 끌고 backdoor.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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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조용조, 용조, 용조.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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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으러 가야 된다.
그러면 여기 중단, 파란색 여기 중단하면 되잖아요.
아, 잠시만. 이러면 자르반 없어서? 자르반 없어서 끝내러 오는데?
어차피 아래가 이기는데 막으러 가는 사이에 본대 쪽이 무너졌어요.
아, GG. 졌다 이거.
왔을 때 그 압력을 어떻게 견딜지. 그리고
이거 한화생명이 세계 경기 깔고 충격파도 남아있고 한번 핑퐁을 한
그렇죠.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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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다음에 재진입을 하면
힘싸움 너무 밀린다. 한 명이 없어, 한 명이.
카이사가 열심히 때리고 있긴
4대5라서
네.
합니다.
한 명이 없어요.
결국 사이온 앞라인 직전이에요.
근데 마지막 본인 체력도 많이
카이사 밀려나고요.
안 된다.
와, 아니요, 다양한 변수가 있었는데 T1의 bottom 쪽 케리아 쪽에
아, 이번 판은 뭔가 한타에서 좀 꼬였다. 자, 일단 T1 blue니까 요네 한번 자르자.
전개부터
오로라도 없고 아지르는 어차피 잘리겠다.
쪽에 고정ban에 대한
오리아나도 없겠다. 일단 요네는 자르고 가자. 오, 바드ban? 이거 아지르를 마지막까지 풀 생각인가 본데? 근데 어차피 T1은 상대방이 아지르가 잘릴 걸 알아.
코스를
안 자르잖아? 그냥 먹으면 돼. 저건 이제 전혀 심리전이 안 돼요, 이거는.
이게 상당히 늘 뭐 플레이 어차피 나라 판테온 그러니까 다 분위기라 오히려 50이 이제 저 자리를 역시나 그렇게 가네요.
오케이, 아지르 밴. 그치, 이게 맞지. 이제 바드 밴하는 팀은 여기밖에 없을 것 같아, 진짜. 자, 이러면 50, 판테온, 유나라 3개 나와있죠? 아, 50 밴, 판테온 주고. 판테온 주고 뭘 하려고 하는 거지? 트런들? 일단 이런 판테온 먹어야죠.
판테온을 그러면 H 같은 걸 먹고 가는 게 맞지 않나 싶긴 한데요.
그웬 살아있긴 하거든요, 그웬. 럼블도 없고 지금 오로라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막 뺏어가는 느낌이죠, 오늘.
어떤 전략이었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라이즈 신짜오. 한화가 뭔가 진짜 T1 pick 뺏어가면서 하는 느낌이네.
남아있는 AD 만한 정글이 힘을 좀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이게 쪽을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안 뺏어. 그치. 안 뺏어가서 괜찮아 보이긴 했어. 이러면 그냥 그웬? 그웬 할 것 같은데, 이러면 T1이?
판테온을 못 따라갈 차라리 그냥 일단 라인에 사이드를 이게 한화생명의 판단으로 보이네요.
레넥이나? 레넥 그웬? 레넥 그웬 쪽으로 볼 것 같아. 판테온도 있어가지고 지금 사이드가 세거든? 그럼 그웬?
네.
사이드 세니까? 미드는 근데 라이즈 상대로 오리아나 갈리오가 좋거든요.
그웬의 티어가 좀 내려가면서 암베사 티어가 올라간 거니까
근데 그거 두 개가 빠져버려서 애니에다가 그웬?
싶었는데
아니면 애니 레넥? 한타 볼 거면 애니 레넥이 맞고 사이드 볼 거면 그웬 플러스 알파가 맞는데?
보겠습니다.
그웬, 그치 이게 맞지.
저는
판테온 그웬으로 보면서 그냥 애니로 이니시 열 생각인 것 같아, 이거는. 사이드 쪽에 힘을 더 실을 거면은 그웬이었고 너무 한타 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선에서 하는 것 같아.
여기서 이제 똑같이 그냥 정글을 보여준
무난한 정도가나 싶었는데 아, 이걸 고민했나 보네.
신짜오? 바이 할 것 같은데? 그치. 뭔가 피나 선수는 신짜오보다 바이를 잘해서.
위쪽에서 가장
자, 이러면 진 밴 하겠죠?
특히나 바이가 이제 아리바이, 베사 바이 조합이 높게 나오는 걸
이러면 한화가 아무래도 T1이 항상 이러면 내려갔을 때 진을 뽑았기 때문에 한화 입장에선 진을 밴해야 되고 T1 입장에서는 서포터 밴을 하는 게 좋아 보이네요.
대로 신짜오가 프로젝트가 돼 있는데 판테온의 동생이 있어요. 근데 바이는 그게 다르니까 바이 쪽이 조금 부담될 수
뭐 렐, 알리스타, 라칸 이쪽 시비르, 진 시비르 이거 두 개 자르려나?
한화생명 자릅니다.
아니면 본인들이 진을 먹으려나 이건? 루시안 없어서 아 이거 바이퍼 선수가 진을 뺏을 수도 있겠는데? 아니 그냥 진 하죠 이러면? 아 바이라스 그냥 자야. 이것도 괜찮네. 바이 보고 자야. 이게 좋긴 하네. 근데 카이사가 없어가지고 바이퍼 선수가 뭐 할지 모르겠네? 찍스 하려나? 찍스 이거? 레나타 받아치겠다.
파트 레나타도 들어온 여러 라인.
아 이러면 찍스 각인데? 어차피 라인전보다는 그냥 한타 볼 거면 찍스가 맞아. 이거지. 이게 맞아.
와, 돌진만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본인 거라서 저 직스 쪽에 대한 견제가 그리고 T1 bottom이 좋은 조합은 아니거든요.
아 근데 저는 이번 판 한화가 좀 더 조합이 좋아 보이긴 해요. 암베사도 이제 그웬 상대로 괜찮고 그 바이 찍스가 되게 좋거든요. 물기 좋아서 저게 그냥 자야를 무는 게 아니고 레나타를 물어서 레나타부터 터트린다고 해도 되게 좋아서 조합적으로 조금 빡세 보이긴 하네요.
그런 부분들을 잘 살리기만 한다면 한화생명에게 좀 필요한 비대칭 전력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뒤쪽에서 애니와
이거 이 두 번째 경기.
네, 그래서 재밌게 보셨으면 밴픽 트릭이라든가 진짜 보는 맛이죠.
저는 지금 한화 조합 같은 팔 길고 들어갈 수도 있고 다재다능한 조합을 좋아해서.
그렇죠.
아직까지 여기 한번
위에서 밀고 예, 아래로 빠지면 뒤에 이러면 와 이거 위아래를 같이 막아주는 전략이
아이고 아이고, 아 죽었다 이거. 와, 잘 눌렀는데 한화?
끝난 줄 알았지.
나오고 나면 직스가 저 양피지가 나오는 그 안정감이 남다르고
아이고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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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여러 명이 왔어.
바이도 6렙이에요.
아 이거 위험한데?
치명적? 네. 판테온이 떨어지긴 했는데 오긴 오는데 레나타라서 이게 수비 바로 되기가 쉽지가 않죠.
아 안 좋은데 이러면 딜러가 없어?
오히려 레나타도 위험해요.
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근데 이제 나라가 잠깐만요.
안 갔냐? 예. 이번엔 컸다.
이거 예.
예.
치면 너무 많이 맞았고요.
아, 잠시만. 아, 이건 좀 큰데. 지금 사소하지 않은데 이거는.
4대0. 최근 이거 한쪽에 정글러가 이렇게 탄력 빠지면 이게 차이가 좀 많이 나는 케이스도 있었는데
아, 이거 애니가 지금 텔이 없어가지고 아, 줘야겠다 이거. 애니 아, top이나 밀자 이러면.
그러면 이쪽은 이쪽대로 버려둔 수도 한 번에 해준다라는 의미가
아니, 한 라인 버리고 용 갔으면 안 됐나?
네.
너무 리스크가 커서 그냥 그거는 제외한 건가?
자, 미드 타워 체력은 남아 있습니다. 반 정도 차이가 나네요.
애니 쪽을 끊던가 그웬 쪽을 끊던가 해줘야 돼 지금 판테온이.
그리고 돈으로 따지면 엄청 큰 거고.
그렇습니다.
오케이. 요 정도 딜 오케이.
제대로 굴러가겠죠.
아, 이거 이코어만 나와도 되겠다.
가속도가 붙을 테고요.
하지만 이코어가 나오면 또 라이즈도 대천사가 나온다는 거.
현재 체력 상태나 조금 전력의 바가스는 빠져 있는 상태긴 합니다만 깬다는 건 또 다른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아야, 근데 보면은 괜찮은 게 지금 직스가 정화가 없잖아. 그러니까 직스만 어떻게 잘 노려서 죽이면 되긴 해요.
아까 드렸던 이야기마저도요. 양쪽 사이드를 관리하면서 암베사와 저는 이 구도상에 판테온의 힘이 바뀌는 거 아니라 보기가 좀 많이 힘들어 보이고 반대로 보면 그런 게 아니라 한화생명 분들이 사이드 관리, 전리 관리나 문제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등이 따뜻할 거고요.
직스. 바이퍼가 실수하면 돼. 근데 바이퍼가 또 저런 거 뒤지게 실수 안 하는 원딜이거든요. 제가 옛날에 같이 해봐서 아는데 제 도현이가 진짜 거의 모든 변수를 계산해서 <laughs> 하는 원딜러거든요. 그만큼 공격적인 플레이도 잘 안 나오는데 미드 잠시만 너무 앞으로 나왔는데.
이게 한번 뭡니까? 이제 성장도 한번 저지 가능한가요?
저요?
잠시만.
암바의 폭탄? 그래도 마무리 걸렸어요.
와, 이게 암바에다가
그래도 처리를
잠깐만, 잠깐만. 야, 제발 저것만, 저것만.
장!
아, 저거 못 잡냐?
그러면 제우스 쪽이라도?
와, 저기 살아가?
아무라도
아, 한 번 더 점프!
아, 저기 살아가.
애니는 합류가 안 되고요.
근데 이거 먹으면? 이거 먹으면 애니 텔 텔 텔 텔 텔 텔 텔 텔 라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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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한화생명도 그냥 뭉개줄 생각은 아닌 것 같고. 네, 한번 끌어들이고.
이거 지연시키면 한화생명이 유리해져요.
아, 잠시만. 조금 위험한데? 이거 좀 위험한데요, 이거?
그래서 이거 체력 관리가 안 돼 있고요.
조금 위험한데? 아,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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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도란도 체력 관리 안 되고.
라이즈가 너무 단단해.
마무리도 애매한데요.
네.
아타칸도 지금 안 됐어요.
아, 다 마무리가 안 됐는데? 잠깐만, 이러면 아타칸 나가는데? 아타칸 나가는데? 아타칸 나가는데?
와, 이거를
와,
아, 갔다, 이거.
겠습니다.
이상인데?
예.
이러다 잘못 맞으면?
도박하는 거죠, 이건 그냥.
오, 서로 만났다가 서로 피했고요.
그냥 스마쌈 해야 돼. 스마쌈 해야 돼. 이거 스마쌈 해야 돼.
예, 강타 싸움 일단 먹었고요.
나이스. 먹었고 먹었고 먹었어. 잘 먹었고. 오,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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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이 다음에 진입 잘 잡히고.
나이스. 바이 터졌고 터졌고
네.
근데 그 사이에 암베사?
터졌고. 오, 레나타 레나타 레나타.
잘 잡아내고 있긴 한데 적당히만 그리고 살아가도
오, 잘 싸웠는데? 잘 싸웠는데? 잘 싸웠는데?
예, 살 사람은 살아야 돼요.
오, 괜찮은데?
그리고 레나타 탈출!
오, 잘 살았는데?
애니 탈출!
그러니까
그웬도
오, 잘 살았는데?
현재는 2대2 플러스 바로
2대2 교환에 바로 먹었는데요. 이거 모르겠다 이러면.
뭔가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버스트라고 맞죠. 그리고 자야가 있기 때문에 순간 버스트 구도에서 강점은 있는데 근데 옆구리
예.
아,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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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자야 쪽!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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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차면시
자야 쪽! 적풍협력? 자야 쪽 목걸이가 공중에서 터졌어요!
아, 잠깐만. 근데 다행히도 할 건 했어.
넘기기가 물론 어떻게든 저항의
잘 할 거 하고 왔어.
다음 반격은 좀 되나요?
다행히도 할 거 하고 왔어. 오, 잘 피했고.
뒤쪽으로 드리블 한번 뒤에서 근데 바위가 깔려갑니다.
오! 오노 쉣!
예.
이렇게 되면
쉣! 오노 방금 너무 잘 피했고.
사실 바위가
제우스는 저 뒤쪽에 빠져 있습니다.
아, 직스 까다롭다 이게. 이니시가 없어가지고.
바꿔주면서 근데 도란 체력
예.
아, 너무 아픈데 직스?
관리.
와, 이게 근데 직스 압박이 진짜.
잠깐만.
그러니까요.
그래서 판테온이 뛰어요.
오케이. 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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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스.
네. 근데 이게 마무리 호응하기가 거리가 조금 먼데 아니었거든요 지금.
나이스 나이스. 괜찮다 이러면은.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지금.
일단 제우스 차였고요.
나쁘지 않아요. 잘 싸우고 있어. 잘 싸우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그렇습니다.
너무 잘 싸우고 있어 지금.
제카도 빠지고 제우스 쪽
너무 좋아.
자, 위쪽은
제우스라도 마무리를 드리블.
오케이 오케이. 도란 잘 피했고요.
예.
오케이, 가인 터지고.
위아래 흩어지고
일단 Top 교환, top 교환.
일단
Top 교환했고 남은 거 자야.
잡고 교환 교환 교환.
애니 애니 텔 애니 텔 애니 텔.
그렇죠. 인원만 포지션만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여기 tel 찍자 용 앞에.
피넛이 있습니다.
잠깐만, tel 저기다가.
현재 그리고 여기에
자야가 점멸이 있는 게 변수인데 이게 문제가 레나타가 따로 쫓겨나면
예. 케리아. 케리아. 예. 아, 케리아 그래서
오, 구마유시 구마유시. 아, 목걸이가. 아, 이게 목걸이가 없어서 너무 단단해 지금 직스가.
제카가 자, 아래쪽 여기 한번 더 막아보자. 체력 빠지면 안 됩니다.
지금이 약간
아,
저 못불 들어갔죠.
와,
근데 광란 쓰고 갔다.
딜라이트의 딜매직이 또 적중했고 빨아들이면서
광란 다행히. 오케이. 바이 잘 잡았고 렐 잘 잡았고. 이거 암베사도 tel 타고 부시려는 건가 본데 직스 때문에.
예. 바라보고 그리고 땅에 지뢰박 깔고
직스가 가진 힘이 있어요.
와, 직스 너무 빠른데? 잠깐만.
라이즈와 직스가 갖고 있는 이 체급과
맞딜 빠지면서
와, 잠시만, 너무 빠른데? 아, 직스가.
이걸 지킵니다.
아, 갔다 이거는. GG.
피니시 날렸고요, 제우스가.
GG 누누야 빨리 응원 좀 해봐.
네.
오케이, T1 blue로 하고요.
되겠죠? 특히 뒤
자, 밴 pick 구도는 비슷하게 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또 아지르는 잘 릴 것 같고 똑같이 탈리아까지 잘할 것 같아요. 전판이랑 비슷하게.
역사에서 그럴 때 승승승은
일단 탈리아, 아지르, 바드도 계속 밴할 것 같아요.
양쪽이 구성하고 있는 밴 구도에 대해 바드에 대한 저격ban을 유지하지 않을까 싶긴 하고요.
제 생각에는. 지금 바드 밴하니까 한화가 두 판 계속 이겨서 바드는 계속 밴할 것 같고, 탈리아, 아지르, 바드까지는 무난히 밴될 것 같고요.
아지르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여기서 애매하게 열리는 카드
50까지 밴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지금 이대로 가면. 럼블 자르나요? 아니면 먹나요 이번에? 먹을만 하지 않나 럼블?
느낌이
럼블 밴. 이러면 아지르까지 밴 당하고, 지금 남아있는 게 이제 신짜오, 애니, 라이즈 다 잘렸으니까 미드에서는 뭐가 남았죠?
그래서 말씀하신 거의 연장선이 따라가고 있는 양상이 나오고 있다고 하더라도 조합 같은 거 보면
요네? 요네 정도? 요네 밴하죠 이러면 미드? 제카 선수 그냥 요네 할 것 같은데 마지막 이거 세트라고 생각하면은 요네 밴 너무 좋고요.
다만 이런 부분들은 언제든지 시리즈를 진행하면서 바뀔 수 있는 그러면
아, 505 밴 역시. 너네 유나라 할 거야?
이렇게 하는 이유는
너네 유나라 저번에 별로 먹기 싫어했잖아.
그렇죠.
블루에서도 밴하고. 근데 이거 해야죠 이거는.
유나라 조금 더 티어가 미세하지만 더 높다고 볼 수 있겠죠.
이러면 좀 코르키 쪽으로 보나요? 한화가? 제카 선수가 먹을 만한 건 3pick인 것 같고, 지금은 그냥 원딜하고 정글?
선에서만 나가면 되니까 여기서 이제 서포 쪽에 있는 라칸이나 알리스타 같은 것도 여차하면 될 수 있는 거고, 저는 잭스 같은 경우는 또 티어가 높다고 생각하는데 이것저것 빠지고 많이 필요하지 않나 싶은데요.
신짜오 플러스 코르키? 뭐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지금. 아, 아트록스. 이러면은 도란 선수가 카밀 한번 해볼만 할지도? 물론 아트록스가 좋긴 한데 도란 선수가 이런 구도에서 카밀 같은 거 되게 좋아해서.
만약에 아트가 나온
아, 잭스. 오케이. 이러면 그라가스 나오겠다.
탱커 많지 또 뽑아두고 생각하는 잭스 하면서 생각하고 신경 쓰면서 확 들어갈 생각.
그라가스 대 잭스 한번 하자는 것 같아요. 왜냐면 도란 선수가 그라가스 대놓고 할 것 같아서 이런 매치업에선 도라가스 또 맛있거든요.
그 연장선으로 나중에 유나라 내려와서 애매한 장의 템포보다든지
라칸? 라칸 그라가스? 오케이, 이러면 bottom 나오겠다. 룰루도 좀 맛있긴 하거든요. 한화 입장에서 지금 라칸 유나라 상대면 룰루랑 맞출 원딜도 많고, 뭐 아펠리오스, 뭐 제리.
서로 그래서 우선 챙겨야 되는데
아, 근데 알리스타. 이러면 우리가 입장에서 뭐 나쁘지 않아요.
원딜은 어차피 없는 거 그냥
Bottom 입장에서는 기분 괜찮습니다.
무조건 코르키로만 상대 안 해도 돼요. 약간 마크에 뛰어난 친구들이 많이 나왔죠.
물론 알리도 좀 까다롭긴 해. 한타구도 가면은 라칸보다 훨씬 단단해서 알리가 라인전에서는 기분이 좋은데 한타 가면 알리가 좀 더 기분이 좋긴 하거든요.
뭔가 잘했고요. 딜라이트.
사일러스, 그치, 이게 맞지.
픽을 골라야 된다고 보면 더더욱 사일러스가 맛있게 나올 수 있었거든요.
제카 선수라서 사일러스 나올 것 같더라.
그러니까 먼저 올 텐데 먼저 뽑게 되면 또 그만큼 대가가 있어요.
카시, 오야 카시 좋다. 신짜오, 잭스, 사일 다 카시한테 약해요.
이게 포지 이라서
카시 괜찮은데요? 키아나, 와, 오너 선수의 키아나 좀 궁금한데요 이거?
뜨고 있는 AD 정글이
스몰더 잠깐만. 스몰더 원딜을 연습을 많이 했나보네, 서로 돌아가면서.
한화생명 충분히 스몰더
뭔가 T1은 서커스 느낌이네요. 이러면 한화는 좀 안정적인 느낌이고 T1은 말 그대로 잘 들어가면 이겨. 잘 들어가면.
수가 많아졌다는 얘기는 이론상 라든가 뭐 페이크라든가
어설프게 들어가면 한화가 이제 이기고 잘 들어가면 T1이 이겨요. 어? swap 전략?
오, 이런 식으로 swap을 한다고?
오, 야 이거 좀 킥인데.
매치업을 약간 그래서 터프한 조합.
어?
잭스 알리가 나왔는데 Bottom 약간 눈치를 보고
어? 아니 라인전. 오, 플래시 W?
페이커 쪽으로 다가보겠다고요?
그리고 토스하면서 딜교하려고 하는.
그렇죠.
어?
네.
풀만 뺄 생각인 것 같은데?
그리고 사실
어. 와, 아 이거 전략 뭐야? 괜찮다.
swap에 처음 근데 이게 꽤 유의미할 수 있는 게 한화생명께 적절하게 잘 나왔다는 생각이 그런 부분에서 그러면 미드 쪽에 압박을 한번 풀어줬어야 됐는데 이걸 자연스럽게 점멸을 빼주면서 시작한 거라 근데 나름 괜찮아.
아니 이거는 진짜 준비를 너무 잘해왔는데요, 한화가? 방금 거 인정하겠습니다. 진짜로 이거 준비 너무 잘해왔다. 순차적으로 bottom 갔다가 자연스럽게 mid 올리면서 mid 도와주면서 자연스럽게 swap하는 거. 원래 서포터는 경험치 굶어야 돼. 원딜하고 서폿이 레벨이 같잖아? 그러면 그 서포터는 그냥 뭔가 플레이를 잘못하고 있다는 소리야 지금 메타에서.
T1도 라칸을 좀 유동적으로 쓸 필요가 있.
아 이건 좀 확실히 준비를 해왔다 이걸 되게.
많은 병력들이 있습니다. 딜라이.
그래서
와, 이거 지르고 점멸로 지르면 야,
아 지금 점멸이 없거든요?
아
쳐서 나가려는 것 같은데
아 지금 라칸 6렙 타이밍. 근데 알리는 5렙이에요 지금.
네.
잭슨 아래쪽.
알리 5렙.
알리가 5렙인 게 거슬릴 수 있어요.
알리가 5렙인 게 좀 커. 빨리 한 마리.
라칸은 6렙인데 이게 원래 서포터들 레벨이 좀 그래 먼저 연계.
그렇죠. 잘 들어갑니다. 먼저 연계.
먼저 선빵 선빵 선빵.
그렇죠.
야.
네.
근데
오 nice nice nice. 야 그렇지.
딜이 안 나와요.
유나라 더블 킬 게이드.
방금 기가 막혔죠? 방금 이게 키아나 픽의 근거라는 거예요.
이거 앞으로 앞으로.
라칸과 연계가 가능하다는 거.
그렇군요. 쫙 쓰면서
빵. 아 이번 거 좀 크다 이거. 게임 많이 많이 앞섰는데요 이러면.
조합적 시너지도 그렇고 한번 들어가요.
좋아요 이거 좋아요. 지금 각 좋아요 이거.
맹맹하게 싸우면서 히트
천천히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아 잠시만.
예!
아 잠시만 너무 못 싸웠다. 키아나 궁이 없었구나 참.
한화생명이 지금 주요 챔피언들이 코어가 안 나온 챔피언들이 있거든요.
싸우면서 이거 아타칸? T1이 아타칸?
그 구간을
근데 버스트 하면서 근데 받아치기 너무 좋은 조합이라
얘는 진다 아타칸. 그리고 들어갈
물론 이게 체력 관리랑
이게 W 깔고
예.
조금 리스크가 있을 수 있는데 카시가 길막죠.
먹겠는데 이러면? 아 근데 W플 받겠다. W플.
벽에다가 연계?
네, 길막 근데
엄마 들어가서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일단 연계해서 앞라인 싸움 일단 이쪽으로 키아나 빠지고요.
받아치면 돼 받아치면 돼 받아치면 돼. 오케이. 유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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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라.
유나라 찌르고 있고 그라가스가 안 맞고
그렇죠. 위에 그리고 페이크로 kiting
오케이. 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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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시.
1.4 당하면
우와!
오? 잡냐?
자,
아 저게 안 죽어?
탈출.
자 현재 2대1 교환이
와이씨 너무 아깝다. 알리 궁 찾고요.
넓게 퍼지는 맵이잖아요. 갑자기 날아옵니다. 드랍돼요, 갑자기.
오케이 오케이.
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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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치면서.
넘어왔어요.
연계
들어갈 수 있죠?
엄마
와 잘 들어갔는데. 너무 잘 들어갔는데. 나이스.
서로 앞라인 버스트.
터졌다 이러면. 와 nice nice nice.
T1이 터뜨리긴 했거든요. 네. 와, 그래서 이게 앞라인 버스트 싸움에서 T1이 이겼죠?
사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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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
그리고 스몰더 하나 남았어요.
그렇습니다. 스몰더 혼자 남았는데 혼자서
어우 스몰도 사거리 봐라.
아직 아무리 스택 쌓인
이게 돼요?
안돼 안돼 안돼. 우리 키아나 스마 있어 스마 있어.
스몰더라 그래도
키아나 스마 있어.
강타가 없는데 지금.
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그래도
아, 이거 아니 이거 실수한 게 아니 이거 물원소 들고 때렸어. 스마콜 한 2초인가 남았었거든요. 스마콜 2초 남았었고, 아니 물원소 들고, 아 저기 돼지 원소 들고 때려야 되는데 물원소 들어가지고, 아 물원소는 저게 추가되면 안 들어간단 말이야.
딱 그 키아나가 강타가 쿨이었거든요. 그거를 그 타이밍에 스포드를 던진 거예요.
저게
강타가
영화 같았어요. 들어와.
강타 2초 남았어.
딱 도는데
와, 아니 레드에 뺏긴 것 같은데?
강타가 거의 한 1, 2을 한화생명은 여러 방향에서 뚫어야 돼요. 그리고
들어왔다가 빠지고요. 유턴.
좋은데요, 좋은데, 오케이. 아, 오케이, 나이스.
체력 압박.
아, 까비, 까비, 까비.
어때?
근데 궁풀 잘 들어갔고요.
잠깐만요. 네, 이 다음을 봐야 되거든요.
스몰더.
일단 주력궁이 빠졌는데요. 네, 이쪽 그리고 유나라가 유나라 매혹당했어요.
아, 잠깐만, 조금 깊어요. 근데 유나라가. 아, 잠시만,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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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걸렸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끝나겠는데, 이거? 잠깐만.
목숨을
보여주나?
내가
아, 이거 시야도 없었는데, 어떻게 알았누.
또 난리 날 수 있습니다. 게임 끝낼 수도 있어요.
지금은 힘싸움 좀 날 텐데, 이거.
유나라가 근데 유나라 밀려나요.
미드 많은 페이커 옆으로
아이고, 카시 죽었다.
그리고 유나라의 초월이 꺼지면
아, 잠시만, 잠시만. 와, 진짜 왜 이렇게 세냐, 스몰더 저거 지금.
시간이에요.
최대한 앞에서 같은데요.
앞에서 옵니다.
더블 킬.
옵니다.
지금 바이퍼가 너무 건재하거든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바이퍼가 완전 풀 컨디션이에요. 그렇습니다. 거기에 말씀드린 수호 전사까지 쌍둥이 하나밖에 안 남습니다.
스몰더 이제 다 컸고 앞라인 내가 시간 끌게.
아, 잠깐만요.
매혹 그리고 연계.
네, 그리고
아.
아니 하나 내가 뭐예요?